이거사.
안녕하세요. 이거사입니다. 오늘은 기계식 키보드 추천 순위를 준비해봤습니다. 먼저 구매 가이드를 알아보겠습니다. 키보드는 다양한 구동 방식이 있는데 그중 스프링 방식의 대표 주자가 기계식 키보드입니다. 특유의 사용감과 다양한 종류의 스위치가 있어서 게이머, 작가, 프로그래머 등 많은 사용자들에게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기계식 키보드는 스위치 선택이 가장 중요하다고 할 수 있는데요. 같은 스위치라고 해도 제조사마다 다르기 때문에 디테일한 차이를 고려해봐야 합니다. 대표적인 스위치로는 청축과 갈축, 적축이 있습니다. 청축은 찰칵하는 소리를 내는 시끄러운 소음의 키보드입니다. 청각적, 촉각적 피드백이 강하기 때문에 입문자들이 선호하는 스위치이기도 합니다. 오입력 예방에 좋지만 연타에는 불리하기 때문에 빠르게 연타를 하는 게임을 한다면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갈축은 청축에 비해 부드럽고 소음이 적어 장시간 타이핑하기에 유리합니다. 적당한 소음과 키압을 통해 실사용에 부담스럽지 않은 무난한 스위치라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반대로 애매한 느낌이라 싫다는 의견도 있습니다. 가장 호불호가 적은 무난한 스위치를 찾으신다면 갈축을 추천합니다. 적축은 걸리는 느낌이 전혀 없어 소음이 적고 촉각적 자극도 적은 스위치입니다. 입력에 힘이 적게 들고 조금만 눌러도 입력이 되기 때문에 빠른 입력이 중요한 에프피에스나 에이오에스 게이머들에게 인기가 좋습니다. 이상 세 가지 스위치가 대표적이고 여기에서 파생되어 나온 다양한 스위치들이 있습니다. 묵직하게 눌리는 느낌이나 쫄깃한 키감 등 미세한 차이지만 선호도가 확실하게 갈리는 부분입니다. 이러한 키감은 어디까지나 백 퍼센트 개인 취향의 영역입니다. 가격에 따른 품질 차이는 분명히 있지만 본인에게 맞는 키보드는 따로 있기 때문에 직접 사용해보면서 나에게 맞는 키보드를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 선정한 순위는 객관적인 품질과 판매량, 후기 등을 종합해서 선정한 순위이며 청축, 갈축, 적축 스위치 제품을 골고루 선정해봤으니 구매에 도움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 위는 앱코 해커 케이 육사공 청축입니다. 앱코 해커 기계식 키보드는 직접 스위치를 커스텀할 수 있는 것이 큰 장점입니다. 특히 기계식 키보드 입문자라면 기본으로 달려나오는 청축 키보드로 사용하시다가 적축이나 갈축 스위치로 변경하여 써볼 수 있습니다. 또한 무한동시 입력을 지원하고 초당 천 번의 데이터를 주고받아서 빠른 움직임과 정밀함이 필요한 게이밍에 적합한 제품입니다. 기계식 키보드 입문자에게 추천드리는 청축 기계식 키보드로 이 제품을 추천드립니다.
사 위는 COX CK 팔십칠 황축입니다. 리니어 방식으로 흑축은 부담스럽고 적축은 너무 가벼운 분들에게 적합한 게이트론 황축 스위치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타이핑 시 발생하는 잡음을 줄여 스위치 본연의 키감과 타건감을 느끼게 합니다. 다양한 컬러로 취향에 따라 고를 수 있는 장점도 있습니다. 무난하게 쓰기 좋은 황축 키보드로 이 제품을 추천드립니다. 삼 위는 로지텍 시그니처 K 팔오오 무선 키보드 적축입니다. 오늘 순위 중 유일한 무선 기계식 키보드 제품입니다. 티티씨에서 나온 적축 스위치가 적용되었고 tenkeyless 구조여서 컴팩트하게 사용하기 좋습니다. 특히 사무실이나 카페 등에서 작업용으로 간편하게 사용하기 적합한 제품입니다. Triple A 건전지를 사용하며 멀티 페어링 기능을 통해 여러 대의 기기와 호환하여 사용할 수 있습니다. 무선 기계식 키보드를 고려 중이시라면 이 제품을 추천드립니다. 이 위는 레오폴드 에프씨 구백 알피디 저소음 적축입니다. 레오폴드 기계식 키보드는 이미 수많은 판매량과 후기로 입증된 명품 제품이라 할 수 있습니다. 체리사의 적축 스위치를 사용하였고 이중 사출 키캡과 소음 방지 흡음재를 적용하였습니다. 조용하고 통울림 없는 가벼운 타이핑감과 훌륭한 디자인까지 단점이 없습니다. 믿고 구매할 수 있는 적축 기계식 키보드로 이 제품을 고려해 보시기 바랍니다. 일 위는 CHERRY MX BOARD 삼 점 영 에스 저소음 적축입니다. 기계식 스위치의 원조라 할 수 있는 체리 키보드가 일 위로 올랐습니다. 걸림없이 누르는 대로 부드럽게 반응하여 빠른 입력이 가능한 것이 특징입니다. 나사를 사용하지 않고 견고하게 제작된 무보강 구조는 타이핑 시 피로감을 덜어주고 독특한 타건감을 선사합니다. 문자가 측면에 인쇄되어 디자인 및 문자 가시성이 우수합니다. 전용 소프트웨어를 통해 매크로와 반응 속도 설정이 가능합니다. 기계식 키보드의 원조이자 최고의 성능을 보여주는 적축 키보드로 이 제품을 추천드립니다. 이상으로 기계식 키보드 추천 순위였습니다. 자세한 내용과 링크는 더보기란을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